사일삼공 번님께서 보내주셨고요. 종목은 삼성에스디에스 매수가가 십육만 구천 원에 비중은 십오 퍼센트라고 적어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도 에스디에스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는데 어, 오랜 기간 물려 있었거나 아니면 이번에도 매수하신 것 같은데 추가 상승 좀 가능할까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여러 가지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네.
그래서 어, 무엇보다도 이제 에, 클라우드 서버와 관련된 부분들, 또 에스디에스에서 삼성그룹의 또 에이아이 관련된 얘기들 계속 이제 긍정적인 얘기들이 나오고 주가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저는 비중 십오 퍼센트 십육만 구천 원, 뭐 나쁘지 않다고 봐요. 괜찮습니다. 다만 지금의 이제 위치들을 보시면 어, 사실은 시장이 크게 흔들리는 이런 과정들 속에서 하락폭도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월 말부터 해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상승 흐름들이 계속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 어, 이러한 것들을 감안한다면 추가 상승 여력은 아직 여전히 있습니다. 예, 문제는 지금 시장이 만약에 금리 인하라는 기대감 속에서 그동안 낙폭이 과대했던 중대형 종목 군단들, 뭐 아이티가 됐든 또 다른 쪽들이 됐든 이쪽들이 만약에 돌아 나오는 흐름들이 나와준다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우상향을 보여주면서 차분하게 움직였던 이러한 종목들은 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것도 한번 염두에 두셔야 돼요.
어,
그래서 어, 현재 시점에서만 놓고 본다라면 크게 사실은 지금 현재 위치에서 흔들릴 자리는 없어요. 뭐 이미 뭐 고점 돌파들 잘 해주면서 이렇게 우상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에, 굳이 리스크 관리를 한다 그러면은 이제 직전에 이 고점대가 연출되었었던 이런 자리들이 있죠. 십오만 원에서부터 요 십육만 원 라인 정도가 됩니다. 요 자리를 어, 중요한 맥점으로 보시고 이것만 이탈되지 않는다면 나는 그냥 편하게 좀 끌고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